엄마, 내가 갈게요. 언니 대신 내가 공장에 다닐게요. 열다섯 살 소녀의 희생 위에 지어진 집이 네 채. 그 집들은 모두 오빠와 언니에게 돌아갔고 그 소녀에게는 단 한 평도 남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바라고 그랬니? 내 의지로 선택한 거잖아. 서른 해를 바쳤지만 어머니의 통장에서 제 이름은 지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결말은 조금 다릅니다. 아무것도 받지 못한 딸이 결국 혼자 힘으로 일어선 이야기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우리 집은 서울 변두리 달동네 단칸방에서 시작했습니다. 큰언니, 나, 그리고 남동생. 식구 다섯이 다닥다닥 붙어 사는 집이었죠. 아버지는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을 했고 어머니는 새벽 시장에서 채소 장사를 했습니다. 가난했지만 굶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늘 빠듯했고 늘 불안했습니다. 어머니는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집은 아들이 일으켜 세울 거야. 아들은 달라. 아들만 잘 되면 우리 가문이 일어서는 거야. 그 집에서 딸들은 들러리였습니다. 아들이 주인공이었고 큰딸은 체면이었고 작은 딸인 저는 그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존재였습니다. 큰언니가 고등학교 입학을 앞둔 겨울날이었습니다. 저녁상을 물리고 난 뒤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큰애야, 엄마 말 좀 들어봐. 고등학교 말이야, 공장에 가면 안 되겠니? 요즘 여공 많이 뽑는다던데. 그 순간 큰언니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싫어요. 절대 안 가요. 저는 친구들처럼 학교 갈 거예요. 책가방을 꼭 껴안고 울부짖는 열여섯 살 소녀. 어머니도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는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열다섯 살. 언니의 울음소리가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날 밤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던 저는 어머니 방으로 갔습니다. 엄마, 내가 갈게요. 뭐? 언니 대신 내가 공장에 다닐게요. 나는 괜찮아요. 어머니의 얼굴에 놀람과 안도가 동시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안도의 표정에서 저는 이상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고마움이 아니라 마치 문제가 해결됐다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래? 정말? 고맙다, 우리 둘째. 엄마가 나중에 꼭 보답할게. 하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진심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다음 날부터 집안 분위기는 정리되었습니다.
큰언니는 고등학교 입학 준비를 했고 남동생은 중학교에서 장남이라는 이유로 특별 대우를 받았습니다. 오직 저만이 교복 대신 작업복을 준비했습니다. 열다섯 살, 제 인생의 봄은 그렇게 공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첫 월급날 손에 쥔 봉투의 무게는 제 청춘의 무게였습니다. 삼십만 원. 천구백팔십칠 년 기준으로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을 제 손으로 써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어머니 손에 봉투를 쥐어드렸을 때 어머니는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고생했다, 우리 딸. 큰애 학원비가 이십만 원인데 딱 좋네. 두 번째 달에도 세 번째 달에도 똑같았습니다. 제 월급은 큰언니의 학원비가 되고 남동생의 과외비가 되고 집안 살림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 년이 지났을 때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둘째야, 엄마가 장사 좀 해볼까 하는데 내가 돈 좀 보태줄 수 있겠니? 무슨 장사요, 엄마? 시장에 좌판 하나 벌이려고. 옷 장사. 요즘 잘 된대. 저는 그동안 몰래 모아둔 돈 백만 원을 꺼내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나중에 결혼할 때 쓰려고 몰래 모은 돈이었지만 어머니가 부탁하시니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맙다. 장사 잘 되면 너도 공장 그만두고 엄마 가게에서 일해도 돼. 하지만 그 약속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옷 장사는 대박이 났습니다. 동대문에서 떼온 옷을 동네 아줌마들에게 파는 장사였는데 어머니는 장사 수완이 좋으셨습니다. 여섯 개월 만에 좌판이 작은 가게가 되었고 일 년 만에 직원을 두 명 고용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여전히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월급은 사십만 원으로 올랐고 그중 삼십오만 원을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엄마 가게 잘 되시죠? 저도 이제 그만두고 엄마 가게 도와드릴까요? 아니, 넌 거기서 계속 일해. 내 월급이 우리 집 기둥이잖아. 가게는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말의 의미를 깨달은 건 한참 후였습니다. 어머니에게 저는 가게 직원이 아니라 월급을 가져다 주는 현금 자동인출기였던 겁니다. 오 년이 지났습니다. 어머니의 가게는 두 개가 되었고 우리 집은 달동네를 벗어나 번듯한 아파트로 이사를 했습니다. 큰언니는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했고 남동생은 좋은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모두가 위로 올라갈 때 저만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여전히 공장 기계 앞에서 여전히 작업복을 입고 여전히 삼십오만 원을 어머니께 드리면서 십 년이 지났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옷가게 세 개를 운영했고 작은 빌딩 한 채를 매입했습니다.
그 돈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제 월급 삼십오만 원 곱하기 백이십 개월, 사천이백만 원. 그리고 가게 수익까지 합치면 어머니의 제국은 제 희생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제국의 후계자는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스물두 살이 되던 해 저도 작은 행복을 꿈꿨습니다. 공장 앞 분식집에서 일하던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따뜻했고 처음으로 누군가 저를 소중하다고 말해줬습니다. 여섯 개월 만에 임신을 했고 서둘러 결혼을 했습니다. 엄마, 저 결혼해요. 그래? 돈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래, 내가 알아서 해. 우리는 도와줄 형편 안 돼. 어머니의 통장에는 수억 원이 있었지만 제 결혼에는 단 한 푼도 쓰이지 않았습니다. 반면 남동생이 결혼할 때는 신혼집까지 마련해 주셨죠. 결혼 후 저는 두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하지만 남편은 제게 폭력을 휘둘렀고 결국 아이 둘만 남기고 떠나버렸습니다. 스물다섯 살, 저는 두 아이를 안고 다시 어머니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 잠깐만 있다 갈게요. 제가 돈 벌어서 빨리 나갈게요. 애들까지 데리고 왔어? 여기가 무슨 복지관이야? 그래도 어머니는 저를 들여보냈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었습니다. 너 아직도 공장 다니지? 월급 그대로 집에 넣어. 애들 키우는 것도 공짜 아니야. 다시 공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번에는 야간 근무까지 했습니다. 낮에 일하고 밤에도 일하면 월급이 육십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중 오십만 원을 어머니께 드렸습니다. 엄마, 애들 맡겨서 죄송해요. 제가 빨리 나갈게요. 알았어. 근데 내가 좀 더 일찍 철들었으면 이 꼴로 안 살았을 텐데. 제 잘못이었습니다. 제가 제대로 살지 못한 게 잘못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십 년이 지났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부동산 투자에도 손을 대셨습니다. 작은 빌딩 두 채, 아파트 두 채, 상가 한 채. 제가 스물다섯 살부터 십 년간 들인 돈만 해도 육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어느 날 남동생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빠 결혼한대? 축하해. 응. 엄마가 집도 사주시고 차도 사주신대. 좋겠다. 누나는 언제 나갈 거야? 너무 오래 있으면 민망하잖아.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저는 집에 기생충이 아니었습니다. 매달 오십만 원씩 생활비를 드렸고 주말마다 아이들 데리고 어머니 심부름을 다녔습니다. 하지만 가족들 눈에 저는 그저 짐이었습니다. 서른다섯 살이 되던 해 저는 작은 월세방을 얻어 나왔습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사십만 원. 제가 십 년간 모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엄마, 저 나갈게요. 그래, 알아서 해. 축복도 걱정도 없었습니다. 서른다섯 살부터 마흔다섯 살까지 저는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저녁에는 편의점에서, 주말에는 청소 일을 했습니다. 두 아이를 대학까지 보내겠다는 일념 하나로 버텼습니다. 아이들은 장학금을 받으며 공부했고 저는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손가락은 관절염으로 휘어졌고 허리는 디스크로 망가졌습니다. 그동안 가족들의 소식은 이따금 들렸습니다. 큰 언니는 남편이 사업에 성공해서 강남에 큰 집을 샀다고 했습니다. 남동생은 어머니가 사준 건물로 임대 수익을 올리며 잘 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칠십 줄에 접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큰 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가 많이 편찮으셔. 병원비가 좀 드는데 너도 좀 보태줘야 하는 거 아니야? 제가 얼마나 보태드려야 하는데요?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언니, 저는 그렇게 여유 없어요. 아직 애들 학비도 내야 하고. 쯧쯧, 엄마가 널 얼마나 키워줬는데? 효도는 해야지. 전화를 끊고 나니 허탈했습니다. 저는 열다섯 살부터 서른 해 넘게 어머니께 돈을 드렸습니다. 합계를 계산해보니 최소 일억 원이 넘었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지금 가치로 이억 원이 넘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족들 눈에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불효자였습니다. 결국 저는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병원비를 보냈습니다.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일 년 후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큰 언니와 남동생을 만났습니다. 누나, 상속 문제 얘기 좀 해야 할 것 같아. 응, 그래. 엄마가 남긴 재산이 좀 있어. 건물 두 채, 아파트 두 채, 상가 하나. 대충 시세로 팔아 원 정도 돼. 숨이 막혔습니다. 삼십억. 그런데 엄마가 유언으로 나한테 절반, 큰 누나한테 사분의 일 주라고 하셨어. 그럼 나는? 누나는 엄마가 따로 언급 안 하셨어. 근데 법적으로 삼분의 일 권리는 있으니까 한 오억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거야. 아니, 잠깐만. 오빠는 이미 엄마한테 건물도 받고 신혼집도 받았잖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법대로 하자는 거야. 언니도? 큰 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해. 근데 우리도 생각할 게 있어서. 그리고 넌 엄마 병간호도 제대로 안 했잖아.
그 순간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서른 해를 바쳤지만 제 몫은 단 한 평도 없었습니다. 장례식장을 나오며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 사람들과 싸우지 않겠다고. 오억도 십억도 필요 없다고. 법적 권리를 포기한다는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누나, 진짜? 응. 가져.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어. 집으로 돌아와 두 아이를 불렀습니다. 엄마가 할 말이 있어. 아들은 스물셋, 딸은 스물한 살이었습니다. 엄마는 너희에게 물려줄 집도 돈도 없어. 미안해. 그런데 아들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우리는 엄마가 있는 게 제일 큰 재산이에요. 딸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 우리는 엄마가 자랑스러워요. 그렇게 힘들게 일하면서 우리 대학까지 보내주셨잖아요. 그날 밤 처음으로 마음 편히 잠을 잤습니다. 마흔다섯 살, 저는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공장을 그만두고 작은 반찬 가게를 차렸습니다. 은행 대출 이천만 원, 제 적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한 작은 가게였습니다. 처음에는 손님이 없었습니다. 하루에 이만 원도 안 팔리는 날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성을 다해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싱겁게, 맵지 않게, 어르신들이 드시기 좋게 하나하나 손맛을 담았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자 단골 손님이 생겼습니다. 사장님, 이 집 반찬은 정말 맛있어요. 우리 엄마가 해주시던 그 맛이에요. 감사합니다. 정성껏 만들었어요. 일 년이 지나자 가게가 안정됐습니다. 하루 매출 이십만 원. 많지 않지만 제 힘으로 버는 돈이었습니다. 이 년이 지나자 직원을 한 명 고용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처지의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사장님, 저 같은 사람 뽑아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에요. 우리 같이 열심히 해봐요. 오 년이 지났습니다. 가게는 이제 동네에서 소문난 맛집이 되었습니다. 매출도 하루 오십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한 달 순수익이 천오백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 드디어 저는 제 돈으로 작은 빌라를 샀습니다. 대출을 많이 받았지만 제 이름으로 된 집이었습니다. 아들아, 딸아, 우리 집 들어가자. 엄마, 진짜요? 응, 이제 우리 집이야. 그날 밤 세 식구가 새 집 거실에 앉아 짜장면을 시켜 먹었습니다. 엄마 축하해요. 고마워. 엄마가 이제야 제대로 된 집을 마련했네. 큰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전 엄마처럼 살고 싶어요. 아무것도 물려받지 않았지만 스스로 일어선 엄마가 정말 멋있어요. 작은 딸도 말했습니다. 저도요. 엄마는 제 영웅이에요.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슬픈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서른 해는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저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진정한 성공은 남에게 물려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일구는 거라는 걸. 오늘도 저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반찬 가게로 갑니다. 물을 씻고 배추를 다듬고 멸치를 손질합니다. 손가락은 여전히 아프고 허리는 여전히 불편하지만 마음은 편안합니다. 가게 문을 열면 단골 손님들이 웃으며 들어옵니다. 사장님, 오늘은 뭐가 맛있어요? 오늘은 제가 정성 들여 만든 된장찌개 어때요? 좋아요. 사장님 손맛이 최고예요. 퇴근길에 집에 들어서면 아이들이 엄마 왔어요? 하고 반깁니다. 큰 아들은 이제 회사에 다니며 제게 용돈을 드립니다. 엄마, 이거 쓰세요. 아니야, 내가 써. 엄마는 벌이 있어. 작은 딸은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에 다닙니다. 엄마, 제가 번 첫 월급으로 외식해요. 그래, 좋아. 이제 저는 행복합니다. 집 한 채, 차 한 대, 작은 가게 하나. 그게 전부지만 모두 제 손으로 일군 것들입니다. 어머니가 남긴 삼십억짜리 재산보다 제 손으로 만든 이 작은 행복이 더 소중합니다. 가끔 큰 언니에게서 연락이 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잘 지내. 언니는? 그냥 똑같지. 큰 언니의 목소리에는 행복이 없습니다. 큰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지만 무언가 공허해 보입니다. 남동생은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료로 놀고 먹지만 늘 뭔가 불만스러워 보입니다. 반면 저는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지만 매일이 충만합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제가 가진 모든 것이 제 땀으로 일궈냈기 때문일 겁니다. 한 평도 물려받지 못했지만 한 평 한 평 제 손으로 쌓아 올렸습니다. 그것이 제 자존심이고 제 자랑입니다. 서른 해를 희생했지만 한 채의 집도 받지 못한 여자의 이야기. 하지만 그 여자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일어섰습니다. 물려받은 재산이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내 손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희생을 강요받고 있을 겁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사랑한다는 이유로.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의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 늦어도 괜찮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실제 인물, 단체, 사건과는 무관하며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창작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